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행복한 삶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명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헨리 포드의 명언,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믿는 대로 될 것이다 라는 말은 우리에게 많은 영감과 용기를 주는 명언 중 하나입니다. 이 명언은 믿음의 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우리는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에 대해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. 자신에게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믿는다면 더 큰 도전에도 도전하고 이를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. 물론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이 명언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해서 노력하고 믿음을 갖고 나아가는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이런 믿음의 힘을 실행에 옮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목표를 설정하세요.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하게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. 목표가 뚜렷해지면 더 큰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자신을 응원하고 격려하세요. 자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자주 말해 보세요. 자신을 응원하는 것이 어렵다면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. 세 번째, 노력과 꾸준함을 갖춰주세요. 모든 것이 순조롭지 않을 수 있지만 꾸준한 노력과 인내심을 갖고 일해 나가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실패는 성장의 기회입니다. 실패로부터 배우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주변 환경을 긍정적으로 유지하세요. 주변 환경이 우리에게 큰 영향을 끼칩니다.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자극적인 콘텐츠를 감상하면서 자신을 격려하세요. 여러분들이 헨리 포드의 명언을 듣고 이를 실행에 옮겨 믿음의 힘을 가지고 행복한 삶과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끝으로 자신을 믿고 꿈을 향해 도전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